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간식으로 닭 가슴살을 활용한 오니기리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닭 가슴살 두 덩이, 당근 한 개, 시금치 한 줌, 고구마 한 개, 흑임자가 필요합니다. 강아지는 짠맛을 거의 못 느끼고 염분 배출이 사람에 비해 어려우니 따로 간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먼저 껍질을 벗긴 당근 한 개를 믹서기에서 잘 갈릴 수 있게 썰어주세요. 시금치를 흐르는 물에 씻고 밑에 꼭지를 잘라주세요. 줄기 부분은 잘 갈리지 않아서 아랫부분을 조금 더 잘라도 괜찮아요. 손질한 시금치와 당근을 각각 끓는 물에 넣어 익혀주세요. 시금치는 생으로 줄 경우 결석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익혀주셔야 합니다. 시금치를 끓는 물에서 약 이 분에서 삼 분가량 익혀주세요. 당근을 끓는 물에서 약 팔 분에서 십 분가량 익혀주세요. 시금치와 당근이 익을 동안 고구마를 찔 준비를 해볼게요. 고구마에 붙어있는 흙을 털어낸 뒤 냄비에 넉넉하게 물을 붓고 약 십오 분 정도 쪄주세요.
아니 우리도 쉽게 다니지. 매주 보면 다 막 찍어. 막 들어.
꺼낸 고구마의 껍질을 까주세요. 꺼낸 직후 요리용 핀셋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벗겨져요. 충분히 식힌 뒤 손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시금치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. 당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. 고구마는 작게 썰고 갈아주세요. 오늘의 메인 재료인 닭고기 두 덩이를 곱게 갈아주세요. 이제 흑임자를 갈아주세요. 흑임자는 나중에 오니기리에서 김의 역할을 해줄 거예요. 갈아놓은 당근, 시금치, 고구마, 흑임자를 닭 가슴살과 섞어줄 거예요. 닭 가슴살을 적당량으로 나누어 각각의 재료와 섞어주세요. 흑임자는 김처럼 얇게 펴서 써야 하니까 닭 가슴살을 조금만 써도 되겠죠?
완성된 반죽을 오니기리로 만들어주세요. 저는 삼각김밥 모양으로 빚어볼게요. 반죽이 어느 정도 형태를 갖췄다면 흑임자와 섞은 반죽을 얇게 펴서 김처럼 붙여주세요. 냄비에 넉넉하게 물을 붓고 잘 빚은 반죽을 찜기에 넣어 약 십 분 정도 쪄주세요. 완성된 오니기리를 찜기에서 꺼내주세요. 혹시 찜기에 너무 달라붙었다면 꺼내다가 모양이 부서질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. 짠! 강아지 오니기리 완성!
기다려. 먹어. 먹어.